레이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염안섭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 보시는 이 날짜에 제 애플 아이디가 해킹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이클라우드가 소위 말하면 다 털려버렸어요. 그간 제 인터넷 사이트를 해킹하려는 시도는 더러더러 있었는데 다 실패했다가 이번에 성공을 했네요, 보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제 아이클라우드에 있는 사진이라든지 기타 뭐 여러가지 내용들, 제 사적인 내용까지 싹 다 유출이 됐는데 제가 절대 뭐 부적절한 그런 내용이 사생활이 없습니다. 혹은 문제성 있는 그런 제 삶의 내용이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털렸지만 지금 상당히 시간이 지났지만 염안섭 원장 X파일 해가지고 뭐 이상한 내용 혹은 사진이 돌아다니는 게 전혀 없죠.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문제가 이제 생긴 게 뭐냐면은 제가 이제 애플 아이디를 새로 형성을 시켜서 제가 다시 아이클라우드를 되찾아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당연히 애플 센터에도 연락을 하고 해결을 하려고 그랬는데 보시는 것처럼 보안 질문 두 가지를 답하도록 설정이 새로 바뀌어져 있는데 중국말로 보안 질문 두 가지를 이렇게 바꿔놨어요. 그러니까 이 해커가 중국에 있는 서버를 이용해서 제 인터넷 계정을 해킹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여러분 보안 질문 뭔지 아시죠? 좋아하는 영화가 뭐냐, 좋아하는 색깔이 뭐냐, 뭐 이런 걸 싹 하면은 제가 답을 딱 쓰면은 이제 드디어 이제 제가 이제 아이디를 접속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 중국말이 뭔지도 모르겠고 설령 이것이 무슨 말인지 안다 하더라도 답을 제가 맞출 수 있겠습니까? 결국 제 애플 아이클라우드는 영원히 제가 접근할 수 없게끔 돼버렸어요. 이게 지금 참 고도의 어떤 해커들의 요새 수완인 것 같아요. 아이클라우드를 털어버린 다음에 보안 질문을 중국말로 싹 바꿔가지고 이 사람이 중국 서버를 이용했기 때문에 지금 추적도 안 됩니다. 쉽게 말하면 제가 경찰서에 고발 자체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참 사생활 깨끗한 게 제가 의로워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주님께서 성령을 주셔서 제가 경건의 옷을 입게끔 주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를 하셨기 때문에 제가 사생활이 문제가 없는 것 뿐인데, 만약에 제가 사생활에 문제 하나라도 있었으면은 당장 약점 잡혀가지고 막 질질질 끌려다니다가 뭐 인터넷에 염안섭 원장의 부적절한 사진 이런 거 막 뜨고 <laughs> 뭐 그렇게 될 뻔했던 거죠. 그러니까 저는 오직 우리에게 의로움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고 하나님을 찬양할 따름입니다. 자, 어쨌든 제 애플 아이클라우드는 영원히 이렇게 제가 접근할 수 없게끔 됐지만 괜찮습니다. 뭐 하나님께 제 인생 다 갖다 바쳤는데 애플 아이클라우드 갖다 바쳐도 저는 전혀 문제가 없고 내 인생에 애플 아이클라우드 없이 앞으로 잘 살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저를 졸졸졸 따라다니는 까만 옷 입은 신원 미상의 남자 동영상도 봅니다.
야, 까만 옷 여기 보라고. 야, 다음 주에도 보자. 맞잖아요.
설명드리자면 까만 옷 입은 남자가 뭐 졸졸 따라다니면서 커피 먹는 척 하면서 저를 이렇게 촬영을 하고 뭐 그런 거를 하는 거예요. <laughs> 참나.
그런데 그게요, 주님의 은혜로 원래는 알 수 없는데 그냥 알겠더라고요. 아, 제가 나를 촬영하고 있구나. 제가 우리를 촬영하고 있구나. 그래서 당시 제가 이 옆에 앉으신 분이 아주 귀한 집사님이시거든요. 그분이랑 제가 차를 타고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그 친구가 또 길에서 이제 쓱 지나가면서 또 뭐, 뭐 찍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제가 창문 내리고 야, 까만 옷 하고 세운 거예요. 젊은 친구인데 아니 뭐 그렇더라고요. 이거 남의 뒤밟는 거 이런 거 남 촬영하는 거 이런 거는 참 이게 스토커라고도 봐야겠죠. 그렇죠? 스토커라고 봐야겠는데 제 약점을 찾는 거겠죠. 자, 이 정체가 뭐냐? 도대체 이 해킹한 주체가 누구고 나를 쫓아다니는 이 까만 옷은 누가 보낸 것이냐? 제가 어디다라고 말은 못합니다. 그런데 저는 짐작 가는 단체가 있어요. 물론 이단 단체죠. 이단 단체가 제 뒤를 캐서 뭔가 저를 좀 무너뜨리려고 이렇게 하시는 것이라고 저는 분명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이단과의 전쟁이 쉬운 게 아닙니다. 쉬운 게 아닌데 저는 쉽습니다. 왜? 성령님이 하시니까 저는 쉬워요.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니까 제 얼굴을 보세요. 제가 제 계정 해킹당하고 누가 뭐 까만 입은 남자가 저를 졸졸 따라다니면서 촬영하고 다닌다고 해도 제가 전혀 조금도 제가요 <laughs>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 공격이 있으면 은혜가 훨씬 큽니다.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고 정말 제가 나가서 여호수아처럼 싸울 테니까 여러분들은 모세처럼 기도해 주셔서 정말 이단 단체를 우리가 모두 파쇄하고 그리고 영혼들 구출해낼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진짜 사랑이 아니야. 한낱 즐거움에 이성 없는 선택이 비극이 될 줄은 몰랐어.
바로 알아 정체성, 올바른 우리 정체성. 법규로로 바꿀 수 없어. Nature never ever change.
바로 알아 정체성, 건강한 성 정체성.